플레어 원피스고요. 니트랑 그다음에 밑단에 있는 요 원단 스커트랑 같이 투피스 느낌으로 착용을 하실 수 있는 원피스인데 허리 부분에 스트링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서 붙어있는 느낌이에요. 블랙이랑 베이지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얘는 허리 부분 스트링 고객님 허리 사이즈 맞게 조절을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 시원하고요. 위에 니트 원단은 진짜 부드러워요. 까끌거림 불편함 전혀 없으시고, 그리고 가장 밝은 컬러인 베이지 컬러 착용했을 때 하의 비침 없고요. 하의도 비침 없습니다. 안감 없습니다. 안감 없는데도 비침 없어요. 허리 끈이 되게 길잖아요. 이렇게 끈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허리 사이즈 약간 있으신 고객님들 아무 상관없으시고, 그리고 약간 허리가 뱃살이 좀 있으신 고객님, 혹시나 임신하신 고객님들도 충분히 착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77 사이즈까지도 가능. 허리끈 조절하지 않고 그냥 내추럴하게 살짝 묶어서 착용하시더라도 예뻐요. 그냥 신축성도 굉장히 좋아서 완전 데일리 원피스로는 제격이에요. 이렇게 비침도 거의 없고요. 보시면 이 플리츠로 셔링으로 잡혀있는 디자인 자체가 되게 많이 잡혔어요. 원단 있는 부분이. 그래서 원단이 얇더라도 비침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포켓은 없어요. 여기 지금 소매의 스커트 부분에 블랙 스커트 부분에는 포켓은 없습니다. 아, 그리고 너무 편하네요. 그리고 뱃살 부각 없고요. 힙 부각 없고요. 기장 적당한 기장감. 그래서 키 크신 분, 작으신 분, 왜냐면 기장 조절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상관없이 착용하시기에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거 집업으로 되어 있어서 만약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여기까지 올라오게끔 착용하시고 싶으시면 요거 집업 끝까지 올라와요.